식사들 하셨습니까? 이것은 얼마니? 이것은 멋지니? 이것은 룩백 올인원 로션 men's repair 남자의 수리. 예, 뭘 넣고 만들었는고? 부활초를 집어넣고 만든 미백 주름 개선에 특화된 로션이라고 합니다. 올인원, 즉 이것 하나만 바르면 되는 것이지요. 제가 지금도 바르고 있는데요. 이 뭐랄까, 이 뽀송뽀송하고 뽀사시한 느낌이지요. 물론 좀 샘플이 좀 잘못되기는 했지만은요, 정말 요거 바르면은 이 향기, 은은한 향기, 뭐랄까, 바를 땐 모르는데 바르고 나서 이렇게 턱턱턱턱턱 치면 향기가 솔솔솔솔솔 올라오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보습력도 기가 막힙니다. 이것이 백오십 밀리리터 대용량인데요. 지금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하고 있지요. 이것 하나 사면 몇 달은 끄떡이 없을 것 같습니다. 룩, 백, 룩, 봐라, 백, 뒤를, 이것을 바르고 뒤를 쳐다보면 사람들이 너만 쳐다보고 있을 것이다. 물론 다 쳐다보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만큼 그 어느 제품과 비교해도 성능이 우수한 룩백 올인원 로션 이 말이지요. 검색창에 룩백 검색해 보십시오. 광고 끝. 럭셔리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썩어도 이렇게 썩었을까요? 오늘은 좀 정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공무원이요, 자기 분야, 자기 업무 분야의 정보를 이용을 해갖고 떼돈을 번다. 공무원이 정말로 가장 하지 말아야 할 짓거리를 대놓고 했습니다. 정말로 충격이죠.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공무원 사회가 이렇게 썩어 문드러져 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설마 그 요즘에는 그렇게 안 하겠지라고 막연히 기대했던 믿음이 보기 좋게 깨져버린 것이지요. 그것도 완전히 빠사삭 빠사져 버린 것이지요. 자기 이름을 대놓고 걸어놓고 마음대로 해먹었답니다. 그야말로 땅 짚고 헤엄치기였겠지요. 얼마나 쉬웠을까요? 얼마나 좋았을까요? 얼마나 재미있었을까요? 얼마나 바둥바둥 아둥바둥하는 사람들이 우스웠을까요? 예끼요, 벼락을 맞을 인간들아. 좀 그런 짓거리들을 했습니까? 이번 사태는요, 사회 정의를 위해서도 공정가치 실현을 위해서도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앞이 보이지 않는 젊은이들을 위해서도 같은 공무원이지만 자기 맡은 일을 열심히 하는 진짜 공무원들을 위해서도 뚝배기를 깨불어야 합니다. 사돈에 팔촌에 어렸을 적 슈퍼마켓 아저씨까지 다 조사를 해갖고 걸리는 거 하나라도 나와버리면은 해도 너무한다 싶을 정도로 싹 다 지워버려야 됩니다. 부당하게 해먹은 돈, 공무원으로서의 경력, 사회적 지위, 체면까지도 싹 다 지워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손가락질도 실컷 받게 만들어야 합니다.
엘에이치 랜드 앤 하우징 징그럽게 해처먹으려고 했더만요. 엘에이치 직원 열세 명이 오십팔억을 겁도 없이 대출을 해갖고 신도시 땅을 사놓고 나라 돈 더 받아먹으려고 더 땡기려고 나무를 이쑤시개 마냥 촘촘하게 심어놔불고 돌아다니면서 회장님 소리 듣고 업자한테 카드 받아갖고 실컷 긁고 댕기고 몇몇 직원은 에스엔에스랑 커뮤니티에 헛소리나 삑삑 해대고 앉았고 정말로 가을에 끌어불죠. 제대로 끌어불었습니다. 그러고 엘에이치 사장이었던 국토부 장관은 에이 뭐 그런 것은 아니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가 기름을 끼얹어 불었죠. 정말 답답합니다. 예상했던 대로요. 이거 엘에이치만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다른 지역도 다른 신도시 예정지들도 제보들이 쏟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 땅이 좋아갖고 갑자기 삘이 꽂혀서 산 걸까요? 그랬다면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뭔가 알고 돈 되는 거 알고 공무원이라 알 수 있던 정보를 가지고 샀다면요, 각오를 하셔야 할 겁니다. 그랬다면 공무원 아닙니다. 대한민국 갉아먹는 벌레지요. 썩은 내 나는 벌레지요. 썩어도 어떻게 이렇게까지 썩어버릴 수가 있습니까? 이번 사태는요, 진보 보수 뭐 이런 거 이따위의 문제가 아닙니다. 양쪽 다 어느 한나라도 문제가 있으면요, 다 깨 베껴버려야 합니다. 대통령께서 지시를 하셨죠. 청와대 전 직원은 물론 그 가족들까지도 전수조사를 해라. 민주당도 시작을 했죠. 당 소속 국회의원, 시, 도, 군, 구 단체장, 보좌진 그리고 그 가족들까지 아주 강력하게 전수조사를 하라고. 바로 민주당 의원들 이름이 나오기 시작하죠. 일단은요, 대부분 주변의 가족들이 근처에 땅들을 사놓은 것인데요, 그건 변명거리가 안 됩니다. 오, 육 년 전에 사놓은 거라도 안 됩니다. 변명 안 돼요. 국회의원이 되기 전에 산 것들이지만 그것도 조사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관련자가 있는지 누군지 제대로 조사해갖고 뭔가를 알고서 샀으면은요, 그분은 정치하면 안 됩니다. 자격 없어요. 국민의힘 꽃놀이패를 잡아버렸죠. 대통령이 퇴임 후에 거기서 살라고 시골 땅 사놓은 걸 갖고 투기로 몰아불고, 민주당 의원 이름 나올 때마다 아주 신나갖고 씹어대고 있고 여기저기 탁탁 찍어가면서요, 거기 전수조사 안 하고 큰소리 빵빵 치고 있습니다. 근데요, 국민의힘은 전수조사 안 하십니까?
그런 건 안 해도 괜찮아요? 그냥 씹어대기만 하실 겁니까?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나라 돈 본인들은 덜 받는 거 아니시잖아요. 똑같이 정치하시잖아요. 그러고 허구한 날 국민들을 위해 국민들을 위해 이런 얘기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왜 안 해요? 겁나요? 안 할 거예요? 그러면은 조용히 계시던가요? 왜 단물만 쪽쪽 빨아먹으려고 하십니까? 왜 어떻게 어쩌면 항상 이런 짓거리만 하십니까? 뻔뻔하게. 괜찮아요. 자백들 하십시오. 나라 팔아먹는 언론들이요. 어차피 본인들 사건들은 다 묻을 거잖아요. 기사 몇 개 나오다 말아버릴 것이잖아요. 싹 아주 탄탄하게 묻어주잖아요. 그러고 알려줘도 국민들은 아, 국민의힘이구나 라면서 다들 이해하실 거예요. 항상 그래왔으니까. 그동안 쌓이신 이미지가 있는데 뭘 그렇게 두려워하십니까? 의혹이 나올 때마다 기본이 천억 단위이신데 몇억 몇천 정도는 뭐 언론 믿고 그냥 툭툭 털고 가세요. 혹시 규모가 달라요? 그렇다면은요, 더더욱 입 닫고 계셔야죠. 왜 계속 입들을 터십니까? 이미 알려진, 그 전에 알려졌던 그런 것들만 가지고도요 무슨 말씀도 하실 자격 없는 분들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기본 도리예요.
구독.
이것은 마치요 계곡에 뭐 산업용 폐수 막 쏟아부는 악덕 기업주가 계곡 놀러와갖고 설거지하는 사람들 신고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잡아가라고. 염치 없는 짓거리더라고. 그냥 좀 가만히만 좀 계십시오. 정부랑 민주당이 알아서 탈탈 털고 있잖아요. 이 해라. 나라 팔아먹는 언론들은 그야말로 대목 중에 대목을 만나버렸죠. 검찰이 안 하니까 수사 엉망이라고 압수수색 늦었다고 난리들을 칩니다. 왜 늦었는지는 이야기를 안 하죠. 왜? 정권만 흔들어 불면 되니까요. 빨리 하려고 했죠. 노력 무지하게 했습니다. 경찰에서 사건 접수하자마자 다음날 사람 불러갖고 조사하고요. 부랴부랴 수사팀 꾸려가지고요. 수색영장 청구를 했더만 검사가 금요일날 저녁에 판사 퇴근하고 나서 그걸 청구를 했고 그 서류를 집어넣고 빨리 해달라고 주말이라도 어떻게 좀 해달라고 그런 부탁도 그런 요청도 안 하고 있다가 주말 동안 묵혀불다가 판사가 월요일날 출근해서 저녁에 허가를 해주니 화요일 아침에 바로 압수수색을 했던 것이죠. 이런 과정은 묻어불고 마치 사건을 묻으려고 지연시키는 것 마냥 몰려들어가 물어뜯고 있습니다. 놀랍지도 않고 이상하지도 않죠. 항상 언론들이 해왔던 짓거리들이니까요. 이것은요, 마치 그, 그 택배 회사에서 물건이 늦어갖고 그 물건을 늦게 줘서 배송이 늦었는데 힘없는 택배기사님 때문이라고 조리돌림하는 것과 뭐가 다를까요?
이런 기사들을 또 내고 있어요. 검찰이 안 하니까 수사가 엉망이라고. 한동훈이 수사를 했으면 금방 끝났을 거라고. 예. 옛기가 아니고 예. 특수부 검사들이요, 수사 잘하죠. 그 누구보다 잘하죠. 결과를 정해놓고 대충 해갖고 무리하게 기소를 하고 함정 파놓고 취조하고 안 불면 가족들 볼모로 잡아서 협박하고 털어도 안 나오면 다른 사건 가다가 물타기를 해불고 정 안 되면 증인 만들어갖고 교육까지 시키고 잘 하겠죠. 기가 막히게 하겠죠. 솔직히요, 나쁜 생각이지만 이번 사태는 이렇게라도 해서 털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너무 화가 나서 이야기는 하지만 그건 안 되는 일입니다. 왜? 그런 거 없애려고 우리가 적폐들하고 지금 이렇게 피 터져가면서 머리 깨져가면서 싸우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요즘 불거진 체육계 논란하고 같은 문제죠. 코치가 선수들 허구한 날 두드러 패고 모욕 주고 짐승같이 굴려갖고 올림픽 메달 따면 뭐합니까? 수치스러운 일인데요. 그러면 안 되겠죠. 생각할수록 이해가 안 갑니다. 얼마나 겁이 없으면 공무원이 자기 이름으로 땅 투기를 했을까요? 이걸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요, 남의 이름 빌려갖고 얼마나 해먹었길래 급기야 자기 이름까지 써야 했을까요? 마음대로 해먹어도 괜찮은 거 보고 자신감이 생겼던 걸까요? 대한민국 공직사회가 이 정도였습니까? 이 정부는요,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랜 세월 썩어갖고 곪은 것이 이번에 터진 것이니까요. 근데요, 내 탓이요 해야 합니다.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테니까요. 언론들이 이미 이 정부 탓으로 만들고 있고 어찌 됐건 지금 터진 일이니까요. 변명하면 안 됩니다. 이거 흘러가는 거 보니까 이건 엘에이치 공무원들만 걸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 공무원, 정치인, 업자들, 지역 토호들 엄청나게 얽히고 설켜 있을 것입니다. 정부는요, 곁눈질 이렇게 해가면서 이것저것 따지면 안 됩니다. 어디 하나 잘려나가더라도 앞만 보고 가야 합니다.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와 너무 심한데 할 정도로 때려잡아야 합니다. 물론 법적으로는 쉽지 않겠죠. 그것들이 이미 다 빠져나갈 구멍도 있을 고 있을 테고 만들어 놨을 테니까요. 그 구멍을요, 억지로라도 틀어막아갖고 그것도 안 되면 최소한 손가락질 받고 고개를 못 들고 댕기게 해야 합니다. 그래도 고개 빳빳이 들고 다니고 갑질하고 돌아다니겠죠. 왜입니까? 열받아. 뭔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네. 구독 최소한요. 관련된 비리 공무원, 정치인 이 사람들은요, 다시는 관공서나 나라 건물 근처에도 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너무 얼척없는 짓거리를 했어요.
돈 벌어먹으려고 자리 차지하는 것들, 이 사회의 기생충, 회충, 벌레 같은 것들. 대통령과 정부, 정상적인 정치인들이 나서서 알아서 철저하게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번 기회예요. 아니, 열심히, 나 열심히 사는데 왜 나만 제자리지? 남한테 피해 준 것 없이 살았는데 나만 바본가? 이런 생각하는 국민들 덜 억울하고 덜 허탈하게 대한민국에 썩어 빠진 것들 다 도려내서 깨끗하게 소각을 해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칼럼이 칼럼다워야 칼럼이지. 열받아도 식사하십시오.